차이가 적으면 적을수록 선진국이다 라고 표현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아 사망과 신생아 사망의 차이가 적다는 거는 alpha index가 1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선진국이다 라고 표현하는 거고, 자, alpha index가 1에 가까울수록 영유아 보건 수준이 높음을 의미하는 거죠. 낮은 게 아니라. 그래서 또 틀렸고 답은 4번인가 보네요. 영아 사망은 보건관리를 통해서 예방 가능하고, 네, 맞아요. 영아 사망률은 각 국가 보건 수준의 대표적 지표이다. 네, 맞습니다. 자, 35번 이건 아까도 했는데, 자, 4대 관리에 해당하지 않는 거 영양, 체온관리, 호흡관리 맞고, 질병감수성 향상이 아니라 뭐 있었죠? 감염 예방이 들어가야 돼요. 감염 예방. 그래서 답은 2번. 자, 36번입니다. 모자보건법에서 규정한 미숙아의 규정 37주 미만 또는 몸무게는 2500g 미만. 네, 답은 4번. 37번 조산아 4대 관리 속하지 않는 거 이제 눈에 감고도 모르겠다. 답은요? 체중관리. 답은 4번입니다. 체온 보호는 체온 보호가 이제 보온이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거니까 답은 4번. 38번이에요. 신생아 초기 사망률은 높고 후기 사망률이 낮대. 그러면 선진국이야, 후진국이야? 응? 신생아, 그러니까 초기 사망률이 높대. 태어나서 바로 죽나 봐. 그러면 신생아 후기 쪽은 낮대. 그러면 선진국이야, 개도국이야? 선진국이죠. 선진국. 예, 그러면 이때, 그럼 선진국이니까 조치 아무것도 안 할까? 그래도 하긴 해야 되겠죠. 그럼 뭘 할까? 자, 모성 사망 개선, 영아 사망 사고, 사고 방지, 영양 개선, 환경위생 개선. 뭐 할까요? 답은 1번이죠. 모성 보건. 그래서 아까 말한 산욕기, 아니, 그 산정관리를 좀 해줘야 되겠죠. 근데 2번, 3번, 4번은 언제 더 해야 되냐면 아까 말한 신생아 후기 사망이 높을 때, 신생아 후기 사망이 높을 때는 2번, 3번, 4번이 괜찮습니다. 하여튼 답은 1번인 거고, 39번 어느 마을에 영아가 태어난 지 일주일 만에 사망했대요. 그럼 뭐예요? 초생아 사망이지? 초생아 사망. 그러면 그 비율이 증가되네. 그러면 결국 뭐예요? 선진국이라는 거야? 개도국이라는 거예요? 선진국 쪽으로 간다는 거지? 예, 그래서 영아 사망, 이렇게 비율이 증가돼서 영아 사망률이 높은 경우. 아, 그러면 일주일 안에 사망하는 비율이 높으면 영아 사망도 높아져요? 당연히 높아지지. 영아 사망 안에 이게 들어가는 거니까. 하여튼 이렇게 영아 사망이 높은 경우 수행하는 보건관리 대책은, 그러니까 뱃속에 있을 때 뭔가를 관리를 해야 되겠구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답은 1번이죠. 모성 산전 보건관리를 강화해야 된다. 답은 1번.
자, 40번입니다. 예방접종으로 연결된 거. 우리 예방접종에 대해서 정리했을까, 안 했을까? 예, 했어요, 안 했어요? 예방접종? 정리 안 했어요? 했어요? 몰라? 기억 안 나? 정리 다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필수 예방접종, 뭐 임시 예방접종 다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있는 거고. 생후 1년 이내에 실시해야 되는 거예요. 자, DPT, 정확히 따지면 DTaP이긴 하는데, 수두, 그러니까 DTaP는 맞지? 1년 이내에 하는 거. 2, 4, 6개월이니까. 수두는 12, 15개월이거든요. 12개월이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틀렸고, BCG 4주, 홍역 12, 15개월. 이것도 역시 넘어가야 돼. 그러니까 두 개 때문에 안 됩니다. 자, 2번 B형 간염하면 태어난 날. 그리고 풍진 하면은 풍진 2, 4, 아, 풍진이 뭐지? 풍진이 어디 있는 거예요? DTaP에 있지. 아니야, 맞아. 디프테리아, 백일해 파상풍. 아니지. 그럼 풍진은 뭐예요? 풍진이 뭐지? 어디에 있는 거지? MMR. 그치? 응. 그러니까 옆에 MMR이 있으니까 또 헷갈리긴.